살면서 누구에게나 감추고 싶은 비밀 하나쯤은 있기 마련이죠. 어쩌면 남들에게는 차마 말하기 부끄럽고 심지어는 수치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는 그 무엇 말입니다. 그런데 만약 당신이 그토록 숨기고 싶었던 바로 그 비밀스러운 특별함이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의 가족은 물론이고 마을 전체를 구하는 엄청난 힘으로 변모한다면 어떠실까요? 상상만 해도 정말 놀라운 반전이지 않나요? 오늘은 바로 그런 기막힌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그저 옛날 옛적에 내려오던 우스갯소리나 단순한 민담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겉으로는 해학적인 요소가 가득해 보이지만 그 속에는 시대를 초월하는 깊은 메시지가 숨겨져 있답니다. 사회가 정해놓은 획일적인 기준들, 그리고 타인의 따가운 시선 속에서 자신의 존재 자체를 부정당하고 위축될 수밖에 없었던 한 여인이 어떻게 스스로의 가치를 발견하고 긍정하게 되는지, 그리고 마침내 자신만이 지닌 특별한 재능을 통해 진정한 자아를 찾아 나서고 행복에 이르게 되는지에 대한 통찰을 담고 있는 것이죠. 그녀의 여정은 우리 각자가 가진 다름이 결코 숨겨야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고유한 힘이 될 수 있음을 조용히 일깨워줍니다. 아주 먼 옛날 한 마을에 마음씨 착하고 순박하기 그지없는 한 아가씨가 살고 있었답니다. 그녀는 여느 아가씨들과 다를 바 없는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지만 사실 남들에게는 차마 말하지 못할 아주 특별한 비밀 하나를 품고 있었죠. 그 비밀은 그녀의 일상 속에서 때로는 놀림의 대상이 될까 노심초사하게 만들었고 때로는 자신을 한없이 작아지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특별함을 그저 숨기기에만 급급했답니다. 자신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혹여나 세상의 비난을 받지는 않을까, 사랑하는 이들에게 외면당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이었을 거예요. 어쩌면 우리 모두가 살면서 한 번쯤은 느껴봤을 법한 감정이지 않을까요? 그렇게 자신의 특별함을 꽁꽁 숨긴 채 살아가던 그녀에게도 혼이 날 때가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좋은 인연을 만나 시집을 가게 되었죠. 새로운 가족과의 만남은 설렘과 함께 또 다른 걱정을 안겨주었습니다. 과연 그녀는 새로운 보금자리에서도 자신의 비밀을 잘 감출 수 있을까요? 혹시라도 그 비밀이 탄로나면 어떻게 될까요? 당시 사회 분위기 속에서 며느리에게 요구되던 덕목은 참으로 많았으니까요. 조신함과 인내심, 그리고 무엇보다도 흠결 없는 완벽함이 중요하게 여겨지던 시절이었으니 그녀의 마음은 더욱더 조마조마했을 테죠.
하지만 아무리 조심하고 애를 써도 숨겨진 것은 언젠가 드러나기 마련인 법이죠. 그녀의 특별함은 결국 시댁 식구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그로 인해 그녀는 혹독한 시련을 겪게 됩니다. 예상했던 대로 시댁 식구들의 실망감과 비난은 그녀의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놓았을 겁니다. 사랑받고 싶었던 마음은 좌절로 변하고 그녀는 결국 자신의 존재 가치에 대해 깊은 회의감을 느끼게 되었을 거예요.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나는 과연 이 가족에게 받아들여질 수 있을까? 하는 수많은 질문들이 그녀를 괴롭혔겠죠. 이러한 아픔 속에서 그녀는 결국 시댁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하게 된답니다. 자신의 가장 사적인 부분이 세상에 드러나면서 겪는 고통은 상상 이상이었을 것입니다. 마치 온 세상이 자신을 버린 듯한 절망감에 휩싸였을 테죠. 그녀를 향한 시댁 식구들의 싸늘한 시선은 마치 한겨울의 얼음장처럼 차가웠고 그들의 질책 섞인 말들은 그녀의 마음을 갈갈이 찢어놓는 날카로운 비수 같았습니다. 온 집안을 감싸는 무거운 침묵 속에서 며느리는 한낱 죄인처럼 고개를 들 수조차 없었죠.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녀에 대한 소문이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고 그들의 수군거림은 사방에서 그녀를 짓누르는 듯 했습니다. 마치 투명한 벽에 갇힌 것처럼 아무도 그녀의 진심을 알아주려 하지 않았고 그저 이 방귀 뀌는 며느리라는 오명만이 그녀를 따라다녔을 뿐입니다. 밤마다 그녀는 홀로 방에 앉아 하염없이 눈물을 훔쳤습니다. 내가 왜 이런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을까? 차라리 평범했더라면 사랑받는 며느리가 될 수 있었을 텐데 하고 수없이 되뇌었죠. 결혼 전 부모님께 약속했던 행복한 삶은 이미 물거품이 되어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존재 가치에 대해 깊은 회의감을 느꼈고 매일 밤 지독한 외로움과 서러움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정성껏 꾸려왔던 살림살이와 꿈 많았던 새댁의 희망은 산산조각나 결국 시댁을 떠나라는 냉혹한 통보를 받게 되었어요. 그녀는 겨우 짐보따리 몇 개를 꾸려 싸늘한 문밖으로 내던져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한때는 화려했던 혼례 행렬을 따라 들어섰던 그 문을 이제는 초라한 행색으로 다시 나서야 하는 기막힌 현실이었죠. 그녀의 발걸음은 마치 천근만근의 쇠덩이를 매단 듯 무거웠고 한 발짝 내디딜 때마다 마음속 깊이 박힌 상처가 쓰라려 오는 듯 했습니다. 고향으로 향하는 길은 멀고도 아득했으며 그녀의 눈앞에는 그저 막막한 현실만이 펼쳐져 있었을 뿐입니다. 세상에 홀로 남겨진 듯한 외로움과 서러움이 그녀의 여린 어깨를 짓눌렀을 테죠.
그렇게 하염없이 걷고 또 걷던 어느 날 그녀의 눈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들어왔습니다. 깊은 산골짜기 외딴 길을 걷던 중 저 멀리 우뚝 솟은 감나무 한 그루에 누군가가 거꾸로 매달려 허우적거리고 있는 모습이었죠. 붉게 익은 감들이 주렁주렁 매달린 탐스러운 나무였지만 그 아래에는 긴장감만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자신의 시아버지였습니다. 아마도 잘 익은 감을 따려다 발을 헛디뎠는지 아슬아슬하게 나뭇가지에 걸쳐져 온몸으로 버티고 계신 모습이었어요. 아이고, 사람 살려. 누가 좀 나 좀 구해다오 하는 절박한 외침이 바람결에 실려 그녀의 귀에 닿았지만 주변에는 인적 하나 없었습니다. 당장이라도 가느다란 나뭇가지가 부러져 시아버지가 저 깊은 골짜기로 떨어질 것만 같은 위태로운 상황이었죠. 며느리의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들이 격렬하게 교차했습니다. 자신을 내쫓은 시댁 식구들을 외면하고 싶다는 서운함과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눈앞에 위급한 생명을 모른 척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시아버지는 이미 기진맥진해 보이셨고 얼굴은 새파랗게 질려 있었습니다. 그 처참한 모습을 본 며느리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내가 이 사람을 구해야 할까 하는 질문이 뇌리를 스쳤죠. 하지만 이내 그녀는 한 가지 분명한 생각에 다다랐습니다. 지금 이 절체절명의 순간 시아버지를 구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오직 자신뿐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그동안 숨겨왔고 또 그 때문에 비난받았던 자신의 특별한 능력, 바로 그 방귀가 어쩌면 이 위기 속에서 시아버지를 구할 유일한 희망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그녀는 깊은 숨을 들이쉬며 굳게 결심했습니다. 설령 다시 비난받을지라도 한 생명을 외면하는 것은 도리가 아니라고 말이죠. 자신이 가장 은밀하고도 강력한 무기가 이토록 중요한 순간에 빛을 발할 수 있을 것이라는 예감에 그녀는 온몸에 힘을 모았습니다. 망설임은 사라지고 오직 시아버지를 구하겠다는 일념만이 그녀의 마음을 가득 채웠답니다. 이제 며느리는 자신의 특별함을 세상에 드러낼 준비를 마쳤습니다. 시아버지를 구하겠다는 며느리의 결심은 그야말로 굳건했습니다. 그녀는 깊은 숨을 고르며 그동안 억누르고 숨겨왔던 자신의 모든 힘을 한곳에 모았죠. 주변의 시선이나 비난 따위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눈앞에 위태롭게 매달려 있는 시아버지의 목숨만이 그녀의 온 신경을 지배했습니다. 한 생명을 살려야 한다는 강렬한 책임감이 그녀의 마음을 가득 채웠던 겁니다. 마침내 며느리는 온몸의 기운을 끌어모아 힘껏 방귀를 뀌었습니다. 뿌웅, 마치 천둥이 치는 듯한 굉음이 산골짜기를 뒤흔들었죠. 그 소리는 단순한 방귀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억압받았던 한 영혼의 외침이자 한 생명을 구하려는 간절한 염원이 담긴 폭발과도 같았어요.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한 바람이 그녀의 몸에서 뿜어져 나왔고 그 바람은 마치 거대한 손길처럼 감나무에 매달려 있던 시아버지를 향해 맹렬하게 돌진했습니다. 시아버지는 갑작스러운 상황에 혼비백산했죠. 거꾸로 매달린 채 정신을 차리지 못하던 그에게 거대한 바람이 덮쳐오자 그는 눈을 질끈 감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거짓말처럼 그의 몸은 감나무에서 떨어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땅에 곤두박질 치기는커녕 그 바람의 추진력에 실려 마치 솜털처럼 가볍게 공중을 가로질렀죠. 마치 누군가 부드럽게 받쳐주는 것처럼 시아버지는 저만치 떨어진 안전한 풀밭 위에 사뿐히 내려앉을 수 있었습니다. 정신을 차린 시아버지는 영문을 알 수 없다는 듯 주변을 두리번거렸습니다. 자신이 어떻게 이 위기에서 벗어났는지 도저히 믿기지 않았죠. 그때 저 멀리서 아까 그 굉음의 주인공인 며느리가 서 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얼굴에는 아직도 힘을 쓴 여운이 가득했죠. 시아버지는 그제야 모든 상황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자신과 가족들이 그렇게나 경멸했던 며느리의 방귀가 바로 자신의 목숨을 구한 은혜로운 힘이었다는 것을요. 그는 그 자리에서 한참 동안 멍하니 며느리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소식을 듣고 달려온 시어머니와 마을 사람들도 이 믿기 힘든 광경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감나무에 매달려 있던 시아버지가 멀쩡히 풀밭에 앉아있고 그 옆에는 며느리가 서 있는 모습이라니요. 시아버지가 직접 그날의 기적 같은 이야기를 전하자 모두의 얼굴에는 경악과 함께 깊은 깨달음의 빛이 스쳤습니다. 그들은 그동안 며느리를 비난하고 괄시했던 자신들의 행동을 떠올리며 고개를 떨구었죠. 참으로 부끄러운 순간이었을 겁니다. 특히 시어머니는 회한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못마땅하게 여겼던 며느리의 특별함이 결국 남편의 생명을 구했다는 사실에 그녀는 깊은 죄책감과 동시에 이루 말할 수 없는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그동안 며느리를 힘들게 했던 자신의 언행 하나하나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을 겁니다. 이제 며느리의 방귀는 더 이상 숨겨야 할 부끄러운 비밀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가족과 마을을 구한 위대한 능력으로 재탄생하는 순간이었죠. 마을 사람들은 일제히 며느리에게 다가가 머리 숙여 사과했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며느님을 너무 몰라봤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며느님이야말로 이 마을의 은인이십니다. 칭찬과 감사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그들의 진심 어린 사과와 환대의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오랜 시간 억눌렸던 슬픔과 오해가 한순간에 눈 녹듯 사라지는 순간이었죠. 비로소 그녀의 특별함은 비난의 굴레를 벗어나 당당히 빛을 발하게 된 것입니다. 그녀의 방귀는 더 이상 수치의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가족을 지키고 마을을 구원한 영웅적인 힘으로 기억되게 되었죠. 이 사건을 계기로 며느리는 시댁 식구들과 마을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존재 가치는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이처럼 때로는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그리고 가장 남들에게 숨기고 싶었던 자신의 모습 속에서 진정한 가치와 능력이 발견되기도 하는 법이죠. 며느리는 비로소 자신의 특별함을 긍정하고 그로 인해 얻게 된 행복을 만끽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녀의 삶은 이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며느리는 이제 더 이상 자신의 특별한 능력을 숨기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오히려 그 힘 덕분에 가족의 사랑과 마을 사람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게 되었으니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녀의 방귀는 이제 수치스러운 비밀이 아니라 모두를 위기에서 구해낸 영웅적인 상징이 된 것이죠. 이처럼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가장 자신 없었던 모습 속에서 진정한 가치와 능력을 발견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답니다. 며느리의 삶은 비로소 완전한 행복과 긍정적인 변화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자신의 특별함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사랑하게 된 그녀의 얼굴에는 언제나 밝은 미소가 떠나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이 이야기의 가장 큰 반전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한때 며느리를 시집에서 내쫓을 이유가 되었던 그 방귀가 결국 시아버지를 구하고 가족의 화합을 이끌어낸 구원의 힘으로 뒤바뀌었다는 점 말이죠. 비난과 오해 속에서 좌절했던 그녀의 능력은 마침내 빛을 발하며 모두에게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는 마치 어둠 속에서 피어나는 한 송이 꽃처럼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희망의 씨앗이 움트는 것과 같지 않나요? 며느리는 자신의 가장 큰 약점이라고 여겼던 것을 통해 온 가족과 공동체를 지켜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통쾌함과 함께 중요한 깨달음을 선사합니다. 진정한 자아와 행복은 타인의 시선이나 사회적 기준에 갇혀있지 않다는 사실 말입니다. 우리는 종종 남들의 평가에 맞춰 스스로를 깎아내리거나 자신의 본모습을 숨기려 애쓰곤 하죠.
하지만 며느리의 사례에서 보듯이 자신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긍정하고 그 특별함을 용기 있게 드러낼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자신을 만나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놀라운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마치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이 빛을 발하듯 우리 안에 고유한 개성과 능력이 세상에 드러나는 순간이 찾아오는 것이죠. 이 방귀쟁이 며느리 이야기는 단순히 옛날의 해학적인 민담으로만 치부하기에는 너무나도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개인의 다름을 얼마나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자신의 특별함을 어떻게 이해하고 발전시켜 나가야 할까요? 획일화된 기준 속에서 개성을 잃어가는 현대인들에게 이 이야기는 진정한 자아 존중과 행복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게 합니다. 누구나 자신만의 독특한 방귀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것이 어떤 형태이든 남들과 다른 생각이나 특별한 재능, 혹은 어쩌면 남들에게 숨기고 싶은 작은 약점일 수도 있죠. 중요한 것은 바로 그 방귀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있다는 점입니다. 과연 우리는 자신의 독특한 개성을 부끄러워하며 숨기기만 할까요? 아니면 며느리처럼 그것을 긍정하고 용기 있게 세상 밖으로 꺼내어 자신만의 행복과 가치를 찾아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오직 여러분 자신만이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우리 역사와 문화 속에는 겉보기에는 사소하게 느껴질지라도 삶의 깊은 지혜와 교훈을 담고 있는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어떤 흥미로운 인물과 사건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